네, 삼 장 육 절 선형근사와 미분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 선형근사의 개념을 배웠는데요. 선형근사는 음, 다름 아닌 우리 주어진 어, 함수의 그래프의 어떤 점에서 그 함수값을 이제 접선을 이용해서 근사하겠다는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x가 있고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었다고 했을 때 어때요? 여기 접, x 더하기 델타 x를 생각하고, 그러면 우리가 뭐 이 아랫부분까지 같이 한꺼번에 보려고 하는데 이제 뭐 이만큼 차이가 바로 이제 x의 증분인 거죠. 증분. 이 그림에서는 이제 증가량인데 사실 감소량도, 감소량도 증분이라고 이름 똑같이 붙이고요. 그래서 x의 변화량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어, y의 증분은 그러면 y값의 변화, 변화량이겠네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는 이제 이만큼이 f x 더하기 델타 x이고 이만큼이 에프엑스여서요. 바로 그 두 값의 차이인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델타 y, 즉 y의 증분이 되겠네요. y의 변화량. 그렇죠? 그리고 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선형근사는 어떤 걸 하는 거냐면 우리가 사실 이 델타 y, 델타 y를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정확히 구하기 어렵거나 직접 구하기 어려운 경우에 이제 좋은 근사값을 알고 싶은 거죠. 어떻게 택하냐면 바로 f prime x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f prime x란 이 직선, 즉 x라는 점에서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접선이죠. 그 접선의 기울기예요. 그러니까 어, 델타 x를 이용해서 살펴보자면 기울기는 이제 이 길이 분의, 다른 색깔로 하겠습니다. 이 길이 분의 이 길이인 거죠. 그러니까 기울기 곱하기 밑변은 뭐가 돼요? 기울기 곱하기 델타 x는 바로 이 길이가 되거든요. 그렇죠? 이만큼이 이제 f prime x 델타 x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연두색 부분, 연두색 부분을 저 연두색 부분을 빨간색 부분으로 근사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 그림을 이렇게 그렸지만 델타 x가 작아지면 어때요? 델타 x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 그림에서도 그렇지만 이 차이가, 이 오차죠. 이 차이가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델타 x가 작을 때 우리 이거 좋은 근사 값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어, 접선의 기울기를 이용했기 때문에 접선은 이제 선이잖아요. 그래서 선형근사라는 이름을 가지는 근사법을 우리가 배우게 되고요. 사실 우리 f prime x가 f prime x가 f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x를 이제 델타 x로 나눈 것에 이제 극한이었던 순간 변화율이었던 걸 생각하면 그 정의와도 맞아 떨어지는 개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형근사는 이런 거였고, 그렇죠? 선형근사는 이런 거. 그러니까 증분에 대한 정의 아까 말씀드렸어요. 변화량. 다음은 미분인데요. 미분의 정의는 이겁니다. 그래서 y는 에프엑스로 주어졌을 때 y의 미분은 우리가 표기하길 dy라고 표기하고요. 정의는 f prime x 델타 x로 정의가 돼요. 그러면은 어, x는 에프엑스라는 상수함수에 대해서 똑같은 내용을 적용하면 어때요? 여기 이 위식의 y 자리에 x를 그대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dx는 f prime x 델타 x인데 이거 상수함수니까 f prime x 뭐예요? 일이죠. 그래서 델타 x. 결론이 뭐다? 위에 정의 그대로 따라갔더니 dx는 델타 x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x의 미분은 항상 이렇게 표기는 역시 dx지만 결국 델타 x랑 같은 거고, 그렇죠. 그래서 뭐 이걸 여기 대입해서 dy는 f prime x dx 이렇게 써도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미분의 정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 근사값을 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한 오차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위에서 이용한 dy, 그렇죠? dy. 여기 보시면 결국 f prime x 델타 x 이 빨간색 부분을 우리가 dy로 쓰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빨간색 부분. 이 dy를 y 값으로 나눈 것, y 값으로 나눈 것. 이게 바로 상대 오차고요. 그 다음에 보통은 이게 좀 작은 값이 되잖아요. 소수점 이하로 내려가는 작은 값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퍼센트로 나타내기 위해서 백을 곱해서 구한 것을 백분비 오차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가 내용 정리였습니다. 사 번에 삼 번. 다음 함수에서 주어진 값에 대한 델타 y와 dy를 구하여라. 델타 y는 y의 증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실제 변화량. 그래서 f, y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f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델타 y죠. 그런데 지금 x가 마이너스 삼이고 델타 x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삼 에프엑스, 네. 그래서 f가 x 플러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점 영영삼 플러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의 세제곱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요. 어, 이거 미리 계산을 해봤더니 마이너스 영 점 영삼육 영오사 영이칠로 저는 계산이 되었고요. 그러면은 dy는 네, 뭐였죠? 제 y의 미분으로서 정의가 f prime x 델타 x였죠. f prime x dx인데 dx가 델타 x니까. 그래서 f prime x는 어떻게 돼요? 아니면 그냥 f prime x 델타 x로 바로 기억하셔도 좋고요. 어쨌든 f prime x는 어때요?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주어지니까요. 그 dy의 미분은 어떻게 된다? 삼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델타 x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삼인 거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의 제곱 십이, 어, 마이너스 영 점 영삼육인 거죠. 그래서 어때요? 이렇게 구해지는 거고 비교를 해보면 네, 소수점 아래 이 셋째 자리 이후부터는 네, 셋째 자리 이전에는 큰 차이가 없는 그런 결과가 나와서 아, 역시 선형근사가 좋은 근사인 거구나를 알 수 있는 문제였죠. 사 번에 사 번 다음 함수에서 주어진, 네, 역시 같은 문제인데요. 마찬가지로 해보면 델타 y는 어때요? 우리가 에프엑스를 이분의 x 플러스 x분의 이로 둔다면 델타 y는 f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엑스 여서요. 이분의 이 점 일 더하기 이 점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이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 다른 부분 계산을 해보면 사백이십분의 일이 나오는 걸로 됩니다. 이건 계산이라서 미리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dy는요. Dy는 f prime x 델타 x인 걸 떠올리면 이제 이 구체적인 이 x와 델타 x에 대해서 dy는 f prime 이는 뭐예요? f prime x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죠. 그래서 f prime 이는 뭐냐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이네요. 그래서 dy는 영이네요. 다음 오 번 미분을 이용하여 다음 수의 근사값을 구하여라. 우리가 근사값, 그러니까 참값을 구하기 어려운 경우에 근사값을 구할 때 우리 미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를 x의 삼분의 일 승으로 두고요. 어, 백이십이는 백이십이 근처에 어떤 세제곱, 자연수의 세제곱으로 나타나지는 수, 가까이, 제일 가까이 있는 것은 백이십오죠. 그래서 x를 백이십오, 그러니까 오의 세제곱으로 두고요. 그러면 델타 x는 어떻게? 백이십이는 백이십오 빼기 삼이니까 델타 x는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두고 나면 우리가 결국 지금 이 세제곱근의 루트 백이십이라는 것이 f 뭐예요? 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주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에프 백이십이, 굳이 여기를 이렇게 쓸 필요는 없겠네요. 에프 백이십이로 주어지는 거고 에프 백이십이를 에프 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설정을 이렇게 하고, 그러면 우리 선형근사가 뭐냐면 에프 엑스 플러스 f prime x 곱하기 델타 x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선형근사가 미분이. 그래서 에프 오의 세제곱은 뭐예요? 오죠. 그리고 f prime은요?
f prime x는 삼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이어서요. f prime 오, 오의 세제곱은 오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오 마이너스 오의 제곱분의 일인가요? 그래서 이십오분의 백이십오 마이너스 일을 하면 이십오분의, 아이고, 이십오분의 백이십사라는 근사값을 얻게 되고요. 뭐 소수점으로 표현을 해도, 소수로 표현을 해도 좋겠죠. 육 번 반지름이 각각 사 센티미터와 사 점 영오 센티미터인 두 구의 겉넓이의 차이, 차의 근사값을 구하여라. 반지름을 R이라고 두었을 때 겉넓이는 어때요? 겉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한다면 S는 R에 대한 함수로서 사 파이 R 제곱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S 사 점 영오 마이너스 에스 사의 근사값을 구하는 문제인 거죠. 그러면 우리 선형근사에서 보았듯이 지금 이게 선형근사 단원에 나오니까 선형근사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S prime 사 델타 S인 거죠. 어, 델타 X죠. S가 아니고 델타 R이죠. 네, 조심하시고, 그러면은 S prime은 S prime R은 뭐냐면 팔 파이 R이죠. 그리고 음, 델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R이 사고 델타 R이 영 점 영오인 거죠. 그래서 S prime 사는 팔 파이 곱하기 사이고 델타 R은 영 점 영오 여서요. 음, 일 점 육 파이로 계산이 되죠. 이 부분이 이제 영 점 이니까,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영 점 이니까 계산이, 그래서 일 점 육 파이가 근사값이 되겠습니다. 칠 번 한 변이 이 센티미터인 정사면체를 만드는데 제작기에 오차가 생겨 모든 변의 길이에 영 점 영일의 오차가 생겼다. 이에 의해 발생하는 부피의 오차와 상대 오차 그리고 백분비 오차를 각각 구하여라. 그리고 원래, 원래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그런 정사면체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모든 변이 다 이 센티미터가 되게. 근데 이제 오차가 생겨서 모든 변의 길이에 뭐 이, 이 영 점 영일 센티미터 오차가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할 때는 어, 자, 그러니까 정사면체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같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주고요. 그랬을 때 x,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면체의 부피를 구한 다음 그 다음 어때요? 이제 x는 이와 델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이렇게 대입을 해서 이제 오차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선형근사를 이용해서요. 그렇죠? 그럼 브이엑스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정사면체 부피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의 삼분의 일을 해줘야 되죠. 그렇죠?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요. 밑넓이는 이제 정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삼각형이니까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어, 정삼각형이므로 우리가 이 여기를 아랫변이라고 밑변이라고 잡고 그럼 이 꼭지점에서 밑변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항상 수직 이등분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수, 수직 이등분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수직 이등분, 그래서 이만큼이 이분의 x이고요. 그러면은 우리 이 높이, 이 높이를 알아야 밑면의 넓이를 구할 거 아니에요? 밑면 정삼각형의 넓이. 이 높이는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는 거죠. 이 삼각형에 대해서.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여기다 보면 지금 한 변이 이분의 x, 그다음에 빗변이 x인 상황에서 높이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 높이는 어떻게 돼요? 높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제곱에 양의 제곱근을 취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분의 루트 삼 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넓이는, 밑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 높이. 이게 이제 밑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높이를 구해야 되죠. 이 정사면체의 높이. 이번에는 정사면체의 또, 또 한 가지 특징 뭐였냐면 이, 이 꼭지점에서 대응되는 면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는 반드시 이 아랫면에 이 제가 그린 연두색 선을 지나야 하고요. 특별히 이 대 일로 내분하게 된다는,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런 성질이 있죠. 이 대 일로 내분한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우리 근데 이 연두색 길이 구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 대 일로 내분했으니까 이 이에 해당되는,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때요? 요 길이는 정사면체라서 x니까 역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한 번 더 써주면 되는 거죠. 이 파란색 삼각형에 대해서요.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되냐? 전체 이 연두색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 엑스였고 그거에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이게 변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었으니까 전체는 삼이고 그중 삼 중에서 이를 차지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 엑스가 되고요. 그러면 우리의 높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우리 정사면체의 높이는 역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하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엑스, 삼분의 루트 삼 엑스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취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 그래서 삼분의 이 엑스 제곱의 양의 제곱근이어서요. 뭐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엑스가 되겠습니다. 네, 이게 정사면체의 높이였어요. 그래서 높이 곱해주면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삼분의 일 밑변의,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하는 거고, 밑면의 넓이는 아까 방식대로 이제 정삼각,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방식으로 구했고요. 높이도 같은 방식으로 구했습니다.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제 루트 삼, 루트 삼 약분이 되고 이제 십이분의 루트 이 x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면체의 부피는 십이분의 루트 이 x 세제곱이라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이제 그 상황에서 x는 이, 그리고 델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을 이용해서 이제 선형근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브이, 이게 바로 오차죠? 오차를 구하는데 우리는 선형근사를 이용할 거여서요. v prime 이 곱하기 델타 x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자, 그러면 v prime 이는 뭐예요? 여기서 구하면 되죠. v prime, v prime이 뭐냐면 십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삼 엑스 제곱에 x 대신에 이를 대입하는 거죠. 이게 v prime 이고요. 곱하기 영 점 영일 이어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사여서 어, 이 부분이 이제 루트 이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곱하기 루트 이. 이게 바로 부피의 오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 오차와 백분비 오차를 구해보면요. 상대 오차는 정의상, 정의상 브이 이분의 그 다음에 우리, 우리 구한 오차거든요. 브이 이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곱하기 루트 이. 그렇죠. 우리 오차가 이제 참값과 어떤, 얼마나 어떤 비율인가 이런 의미니까요. 그래서 브이 이는 역시 위에 구한 식에 대입하면 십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곱하기 루트 이가 돼서, 어, 이거 계산을 해주면, 계산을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상대 오차고요. 백분비 오차는요. 백분비 오차는 상대 오차 곱하기 백이었죠. 그래서 백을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되고요. 이제 퍼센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부피의 오차와 상대 오차 그리고 백분비 오차를 구했습니다. 한 질점이 법칙 S는 T의 이분의 삼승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 T가 사에서 사 점 영사로 변할 때 속력의 변화에 대한 근사값을 구하여라. 이거 어때요? 에스티를 T의 이분의 삼승으로 두고, 어, T를 사, 델타 T를 영 점 영사로 두고, 그렇죠? 이게 지금 시간에 따른 변위를 말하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음, S prime T는 이분의 삼 T의 마이너스, 어, T의 이분의 일, 일승이죠. 마이너스가 아니고 T의 이분의 일승이고요. 그래서 네, 근사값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근사값은 V, 속력의 변화에 대한 근사값이니까 어때요? 이 S prime T가 바로 브이티인 거잖아요. 속력. 그래서 V 사 점 영사 마이너스 브이 사. 이게 바로 속력의 변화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이제 네, 속력으로 이해해도 되는 무방한 거죠. 속도와 속력은 차이가 있는 것이긴 하지만 이 경우는 무방한 거고, 그러면 선형근사를 이용하면 어때요? V prime 사 곱하기 델타 t인 거죠. V prime 사는 뭐예요? V prime은 뭐죠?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사분의 삼 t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어서요. V prime 사는 사분의 삼 곱하기 이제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델타 t는요 영 점 영사. 그래서 네, 이 이의 마이너스 승 이분의 일인 거니까 어때요? 이건 우선 영 점 영일로 나누어지고 이분의 일, 이쪽은 이분의 일인 거고, 그래서 이분의 삼 곱하기 영 점 영일인 거니까 영 점 영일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속력의 변화에 대한 근사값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 x의 백분비 오차와 로그 x의 오차의 관계를 구하여라. 그러면 x의 백분비 오차는 뭐예요? 그렇죠. x분의 dx 곱하기 백. 정의가 그렇죠. x의 상대 오차에 백을 곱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로그 x의 오차는요. y는 로그 x로 두었을 때 로그 x의 오차는 이제 y분의 dy. 그래서 아 근데 상대 오차가 아니라 오차니까 그냥 dy죠. 두었을 때 dy는 x분의 일 dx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예요? 로그 x의 오차. 그래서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죠? x의 백분비 오차에다가 이제 백분의 일을 해주면, 그렇죠? 백분의 일을 해주면 로그 x의 오차가 나온다. 혹은 뭐 x의 백분비 오차는 로그 x의 오차 곱하기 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참고로, 참고로 만약에 이 문제가 x의 백분비 오차와 로그 x의 백분비 오차 사이의 관계를 묻는 문제였다면 조금 달라지죠. 왜냐면 로그 x의 백분비 오차가 뭐예요?
그렇죠? Y분의 dy 곱하기 백이잖아요. 정의상. 그러면은 y분의 dy는 뭐예요? Y는 로그 x인 거고 dy는 위에서 구한 x분의 일 dx 였죠. 그래서 대입을 해, 하게 되면 x분의 dx 곱하기 백 곱하기 로그 x분의 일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이 뭐예요? X의 백분비 오차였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뭐가 되냐면 x의 백분비 오차는 로그 x의 백분비 오차에 어때요? 어, 이, 이만큼이 x의 백분비 오차였으니까 로그 x의 백분비 오차에 로그 x분의 일을 곱하면 x의 백분비 오차가 나오는 거니까 뭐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혹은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이 x의 백분비 오차니까 로그 x의 백분비 오차는 x의 오차, x의 백분비 오차 곱하기 로그 x분의 일이다. 뭐 이렇게 써도 좋고요. 그래서 구 번은 이제 정의를 잘 알고 있느냐를 확인해 보는 문제였습니다.